까꾸.
Nu ben je bij de dokter.
약간 달래고 가시기 전에 검사하시면 돼요.
괜찮아 이제? 응. 아이 잘했어요. 아이 잘했어요.
Oh, liefje.
자.
자, 어, 어, 귀여워요.
어. 어머, 뭐야? 잠옷이야?
It's like a pyjama?
어, 너무 귀엽다.
나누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h, to the side here. Call me or message me when you need help.
엄마 pirate 됐어. 어? 엄마 눈 다쳤는데. 책 읽어달라고? 어, 책. 이거 무슨 책이야? 요리. 까꿍! 어? 이거 뭐야? 이 아예! 그거 뭐야?
파파.
어, 파프리카. 어.
파파.
응, 파... <laughs> 먹어봐. 아, 떡!
응.
응. 맛있죠?
네.
응.
딱.
딱. <laughs> 봉글아, 얼굴이 다 묻었어. 응? 어떻게 그럼?
응.
얼굴이 다 묻었는데 어떻게 그럼?
따다.
좀 샤워해야 되겠네.
히.
응, 샤워. 샤워. 응. 어, 샤워. 어, 그거 갖고 왔어. 아유, 똑똑해. 엄마 수건, 응, 수건 가지고 왔어? 어, 똑똑해요.
아까.
어, 똑똑, 똑똑해요. 응. 응. 아, 자, 자, 자. 음. 자. 어, 그럼 어떻게 하지? 그냥 해? 기저귀 하고 가세요. 갈 때 가더라도 기저귀는 하고 가세요. 어? 어, 우리 머리 뽑아주고 왔어. 알았어, 알았어. 다 했다, 다 했다. 잡아 당겨, 당겨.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 붕붕 읽을까? 붕붕? 책, 자. 어, 이거 너무 귀여운 책이잖아.
아, 까까까까.
맞아, 꼬꼬꼬. 그거 누군데? 아, 그거 봉글이야? 응.
빠빠.
파파 내 머리. 마마는? 마마. 마마 어디 있어?
아.
마마, 마마는 어디 있어? 응? 그것도 파파야?
아. 응.
소. 응.
세.
응, 소.
시.
응, 소.
파파. 파파.
응. 그거 누구야? 걸레. 아.
앉아.
의자에 앉았어? 아. 재밌어? 벌레가 똥을 쌌어요. 남편.
I'm getting very sleepy.
Can you get coffee? <laughs> You want some coffee?
아빠고.
봉글아, 봉글아, 엄마 봐. 봉글아, 엄마 봐.
빨렸다. 우리 엄마 빨렸다.
표정이, 표정이.
우리 엄마 빨렸다.
봉글아, 엄마 눈 다쳤잖아.
If it's bad, you have to act.
I can do that, yeah.
Baby kaas. Mm.
카스, 카스가 더치로 치즈예요.
Mm, Goed zo.
카스. 어, 많이 드세요.
Go. Can I try?
응. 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봉글이 같이 생일 축하, 사랑하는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와, 감사합니다.
와.
연예인 같대.
<laughs>
봉순이도 있네.
이모 재밌지?
안경, 안경, 안경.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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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잼, 잼.
이건 뭐야?
<laughs>
에, 안경. 코.
응, 코, 응, 코, 응, 코.
<gasps> 어머, 알아. 코. 셔츠. 셔츠. 목도리. 목도리.
목도리.
목도리.
너무 어렵지? <laughs> 너무 설명이
그러게. 이거 다 갖고 있어야겠네.
나가고 있어요.
그치?
<laughs>
안경. 안경. 어머! <laughs> 너무 귀여워.
따라해, 어, 따라해.
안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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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보세요.
오늘 뭐 다 갖다 줘. <laughs> 되게 지금 제대로 하지 못해.
기저귀. 오케이.
봉글이 이모한테 안겼다. 이거 봐. 봉이봉 빨리 개. 봉이봉 일로 와. 빨리 이거 해. 빨리. 안겨놓고 자면 내일 또 엄마한테 혼난다. 제가 머리를 일 년 만에 잘랐어요. 약간 막 앞머리도 생기고 앞머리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층을 내니까 제가 머리가 좀 곱슬이거든요. <laughs> 저도 이렇게 심하게 곱슬인지 몰랐어요. 그래서 바깥은 또 이게 드라이 안 해도 그냥 생머리예요. 파마랑 염, 파마랑 염색 같은 거 안 한 지가 한 오 년 정도 됐거든요. 염색은 뿌염하는 게 너무 싫고, 근데 한번 해보고 싶어요. 더, 더 나이 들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고 싶. 염색을 하고 딱 <laughs> 할 게 없어요. 염색을 하고 뭐 어쩌라고. <laughs> 봉글이한테 딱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봉글이가 엄마! 이렇게 센 언니 막 문신이랑 이런 거 막 손톱 막 길게 해가지고 렌즈도 딱 끼고 이렇게 딱 나타나는 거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회사 늦겠어요, 이러다가. 생각날 때 안 해놓으면 다 까먹어가지고 운전하기 전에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안 읽는 책 좀 갖고 왔는데 여기 드리고 가도 될까요?
예, 한 보, 한 보, 예, 예, 보,
네. 아, 가, 하실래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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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버리긴 아깝고 집에 자리는 없고 또 그걸 당근에 팔기에는 또 너무 꼬꼬 엄마 뽀뽀.
시,
저거 누구야?
엄마, 엄마,
엄마. <laughs> 누구 거?
엄마,
엄마 거. <laughs>
타다, 타다,
아니, 머리 이렇게 많이 잘랐는데 남편 몰라요. 아니 뭔데?
좋아.
좋아? You like it?
음, 좋아.
Sexy hair?
음. Like mine.
어? I actually have a request.
무슨 request?
Um, can you check if I have what?
비듬? 아, 남편 진짜 안 돼.
아, 남편이한테요. Can you check if I have white hair? 나 진짜 너무 궁금해.
Actually, I don't think you have white hair.
아니, 잘 좀 thoroughly 해봐. 나 봉글이 나고 나서 흰머리가 이게 잘 봐봐, 자기야.
없어. 없어.
아, 있다니까. 빨리 자세히 봐봐. 어머, 너무 귀엽다, 봉이봉. 어머, 봉글이랑 헤어스타일 비슷하다, 이렇게 하니까.
까꾸.